어, 지금부터 온라인 개학 준비 사항에 대한 노옥희 교육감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개학이 세 차례 연기가 되고 어, 사월 구일부터 순차적으로 온라인 개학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개학을 앞두고 우리 교육청 준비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 개학 준비 지원단을 교육청에서 유지하고 있었는데 거기는 방역과 수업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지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주요하게 어, 원격 수업 지원센터로 어, 전환해서 앞으로 생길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우선 원격 수업 지원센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격 수업 지원센터는 우리 교육청에서 사월 구일 온라인 개학을 함으로써 또 그 이전이라 하더라도 교사들이 온라인 개학을 앞두고 어, 수업을 준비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어, 실시간으로 즉각 해결해 드리는 그런 어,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개학 이후에는 그 컨텐츠의 문제라든지 또 여러 가지 시스템 문제라든지 또 학생과 학부모의 애로사항 등을 해결하는 그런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일 사월 팔일부터 어, 운영을 해서 온라인 수업이 종료될 때까지 출석 등교 수업을 할, 하기 전까지 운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무 형태는 어, 관련되는 부서에서 십오 명 내외로 인원을 차출해서 상시적으로 근무를 하게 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고 토 일요일에는 열 시부터 두 시까지 근무를 하겠습니다. 어, 지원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온라인 수업 준비하면서부터 또 온라인 수업을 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제반 문제에 대해서 어, 지원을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운영 장소는 현재 시교육청 사 층에 코로나십구 비상대책본부가 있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비상대책본부 사무실을 이용하게 되겠습니다. 음, 대표 전화는 이백십구 개 오천사백 번입니다. 그래서 에이알에스 팔 번을 누르면 연결이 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관련해서 전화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문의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온라인 문의는 우리 교육청 메인 페이지에 배너를 운영합니다. 원격 수업 지원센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해서 내일부터 운영하게 되겠습니다. 어, 지원센터의 운영 체계는 자세히 보면 인프라 지원반과 운영 지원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어, 교육혁신과에서 총괄을 하게 됩니다. 인프라 지원반은 미래교육과 교육연구정보원에서 어, 플랫폼 지원팀, 시스템 지원팀, 그리고 학생 학부모 지원팀을 운영하게 되고, 운영 지원반과 관련해서는 어, 초중등 교육과 그리고 안전총괄과, 종무과, 미래교육과로 운영이 되고, 초등수업 지원팀, 중등수업 지원팀, 행정지원팀 이렇게 세 팀을 운영하게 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들은 어, 다시 배부해 드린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수업과 관련해서 이제 스마트 기기와 인터넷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교육청에서 어, 여러 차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월 육일 최종 학교로부터 조사를 마무리했는데요. 그 상황을 말씀드리면 어, 스마트 기기와 인터넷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초중고 특수학교, 각종학교로 나누어서 그 도표를 참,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는 학교에 보유하고 있는 인터넷 기기가 구천이백구십이 대입니다. 그리고 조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미보유하고 있는 학생 수를 조사한 결과 사천구백십오 대입니다. 그래서 학교에 보유하고 있는 어, 기기를, 기기로 그 미보유하고 있는 학생에게 다 나누어 줘도 사천삼백칠십칠 대가 남습니다. 그 수치상으로는 이렇게 남지만 학교별로는 편차가 많기 때문에 많이 남는 학교에서 모자라는 학교로 오늘 중으로 전체, 어, 다 배부를 완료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터넷과 관련해서는 천이백삼십일 회선이, 그 천이백삼십일 명이 인터넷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기기와 관련해서는 지금 모자라는 걸 자체적으로 학교에 이동하면 다, 어, 해결할 수 있지만 저희들이 따로 기기 삼백 대를, 어, 구입해서 교육청에 보관을 할, 보유를 하고 나중에 필요할 경우에, 어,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할 계획이고, 인터넷과 관련해서는 천이백삼십일 명이 모자란다고 했으니까 천이백삼십일 명 모두에게 인터넷을 제공을 하고 그다음 삼백 대를 우리가 보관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 기기와 인터넷, 휴대용 인터넷 기기라고 하죠. 에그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백 세트를 우리 교육청에서, 어, 보유해서 급한 학교에 지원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교육청 확보 계획은 보면, 어, 스마트 패드를 삼백 개를 구하고 휴대용 와이파이는 천이백삼십일 대가 필요한데 실제로는 천오백삼십일 대를, 어, 구매를 해서 각각 여유분 삼백 대를 확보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급 날짜와 관련해서는 어, 일 차로는 중삼, 고삼이 사월 구일 날 개학을 하기 때문에 오늘까지 기계를 전부, 어, 배부를 하게 될 겁니다. 중삼, 고삼은 스마트 기기가 없는 학생이 삼백이십오 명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지원을 요청한 학생은 백이십오 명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 기기를 미보유하고 있는 학생은, 어, 남는 학교에서 저희들이 수거를 해서 배부를 하도록 하고, 인터넷과 관련해서는 전, 전부 우리가 구매해서 배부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월 구일 개학하는 중삼, 고삼 학생들은 오늘까지 기기와 인터넷 부족분을 다 배부를 하고, 어, 내일 점검을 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사월 십육일 날 개학을 하는 고일, 이, 중일, 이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은 사월 십육일 날 개학을 하기 때문에 사월 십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기기를 모두 배부를 하고 다음 주 십삼, 십사일 날 점검을 하는 걸로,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은, 어, 사월 이십일 날 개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도 어, 기기 배부는 이 차 개학하는 그, 그 같이 맞추어서 사월 십일까지 다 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점검은 사월 십삼, 십사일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기와 함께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선생님들, 어, 연수하는 겁니다. 연수와 각종 콘텐츠 제공인데요. 그 지금 연수는 여러 차례 이제 연수를 진행했고요. 예를 들면 학교별로, 어, 교육, 원격 교육 담당자가 있습니다. 그 담당자 연수를 마쳤고, 그 담당자들이 학교에 가서 전달 연수를 하게 했고, 또 일반 교사들 중에서, 음, 연수가 필요한 학생은 지금도 연수원에서 이천 명을 대상으로 연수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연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칠백 명이 줌을 통해서 연수를 했고, 아마 오늘도 세 시부터, 어, 네 시 반까지 이렇게 아마 연수를 사 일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 고등학교 급별로, 음, 모델 학교를 선정해서 초등학교 세 개, 중학교 한 곳, 고등학교 한 곳, 모델 학교를 선정해서 거기서 쌍방향 수업, 그리고 콘텐츠 활용 수업, 그리고 자료 제공하는, 어, 수업해서 세 가지 형태의 수업의 모형, 수업을 시연을 하고 그걸 동영상으로 또 찍어서, 어, 일반 교사들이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각종 연수도 전부 동영상으로 찍어서 일반 교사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급별로 좀 조금 다시 말씀드리면, 어, 초등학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델학교 세 곳을 통해서 연수를 일단 했고요. 그 내용들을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제작 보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같은 경우는 고삼을 위한, 어, 대학 진학과 관련한 그 교육청 유튜브의 그 내용들을 일곱 개 주제의 이십일 강을 지금 교육청 홈페이지에, 아니 유튜브에 탑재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학교에서 참고할 원격 교육 실무 가이드하고 교사용 온라인 학습 관리 매뉴얼을 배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등에서, 어, 중등도 마찬가지고 초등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사들이, 어, 수업을 하기에 필요한 콘텐츠를 제작을 해서 제공을 합니다. 시-, 실제 수업안을 제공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 초등은 주 단위로 매주 목요일마다 제공을 하는데 전국적으로 아마 이렇게 자세히 좀 안내를 하는 데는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 하더라고요. 어, 실제 아마 들어가 보시면 학-, 교수학습지원센터에 들어가 보시면 있는데요. 거기에 각 학년별로, 어, 차시별로 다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예를 들면 링크에서, 어, 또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선생님들이 수업할 때, 어, 스스로 다 자기가 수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걸 또 다 만들어서 제공을 하면 그걸 참고를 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중등 같은 경우도 열한 개 과목 백이십삼 차시의 그 수업 지도안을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그 탑재를 이미 해놨습니다. 동영상으로. 일단 연수와 관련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 어, 학교 급별로 지금 말씀을 드리면 유치원 같은 경우는 일단 온라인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학, 지금 유치원별로 어, 꾸러미를, 학습 꾸러미를 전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전체 유치원 관련해서도 음, 자료를 제공해서 뭐 동영상 자료나 이런 부분들을 안내를 해서 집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치원은 무기한으로 지금 어, 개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놀이를 이용한 그런 어, 콘텐츠를 제공해서 활용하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학교 학생과 관련해서는 교육부 방침은 순회 교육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회 교육하는 것도 하겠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학생들을 일 대일 대면으로 해서 부분적으로 학교로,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도 지금 저희들이 병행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다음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이비에스를 활용하는데요. 이비에스 방송을 일단 시청을 하게 되고 학습 꾸러미를 만들어서 이제 제공을 합니다. 지금 학교별로 이미 이런 걸 하고 있는 학교가 있는데 어제 교육부에서 어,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이비에스 방송을 보게 하고 또 학습 꾸러미를 전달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청에서도 어, 일, 이 학년에 한해서 학습 꾸러미를 만들어서 학습 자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학습 자료를 만들어서 어, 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직업계 고등학교와 관련해서는 원격 수업에서는 어, 다시 말하면 교과목, 일반 교과목을 하게 되고 개학 등교해서는 실습이나 이런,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반 교과목과 관련해서는 아까 중고등학교 했던 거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